림저지, 닥터준님 1킬당 별풍 30개 가오.
닥터준님
에.
잘 들어요.
에?
닥터준님 킬당 3,000원이에요.
<gasps> 콜.
30kill만 하세요. 30kill만 알겠죠?
오케이.
30kill만.
아, 나 라인하면 림보님 자리 하나 디바 같은 거 해줄 수 있어요?
아 당연하지. 원하는 것만 얘기해.
한번 해보자.
나 이제 나옴. 나 고에너지, 고에너지. 자리야, 자리야. 아 오케이 컷. 나 고에너지예요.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쫄지마 쫄지마. 나 게이지 100. 예, 끝났어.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나 게이지 100.
더 조심해요.
게임이 아니라 소변에 집중이겠지.
거점 들어가요.
게이지 100. 루시님 정말 감사해요. 진짜 죄송해요. 방벽. 2층에 있나 아직도?
얘 전면으로 오는데?
정면 정면 뛰어내렸어. 맞짱 뜨죠 라인님. 가죠. 화물 화물. 아, 화물이래. 거점 거점. 게이지 100.
반벽 깨져요. 잠깐 내릴게요.
저 게이지 100이에요. 폭탄 온다.
닫았어!
역시.
아, 뭐야, 들었는데?
나 폭나? 나 게이지 만땅인데? 낙해야 되나?
들었는데 왜지?
낙해요 낙해요 낙해요.
들어가다 이래. 들어가 봐요. 괜찮아요?
안돼 나 죽으면 안돼. 게이지 100인데. 같이 같이. 나이스.
뭐야?
저 자리야 공개했다 저기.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 뭐야, 발키리 하려고? 라인필!
컷. 거점 밟을게요 저. 나와 나와. 방벽 줄게. 아이고.
아니, 괜찮아, 괜찮아. 하나 잘랐어. 들어가요.
거점 거점 거점. 자리야 딸피 자리야 딸피. 나이스. 나 자탄 있어요. 상대 자탄 썼고.
나이스.
2층 올라갈게요.
라인공원.
몇 킬이에요? 말이 없네.
나?
<laughs> 몇 킬이에요?
나 6kill, 나 6kill, 나 6kill.
아 오케이 오케이 6kill 오케이. 오 대박.
아, 아까 배그 얘기한 게 아니라 옵치 얘기한 거였구나. 나이스.
아, 지금 얘기야 지금. 자탄 쓸게요. 자탄 쓸게요. 갑니다. 다 먹어 다 먹어. 그렇지. 하나 더 하나 더. 여기 메르시 하나 더.
야, 9kill! 아, 10kill, 10kill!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3만원, 3만원, 3만원.
좋았어.
아재 소득세 나한테 떼줘요. 오케이?
아 이걸? 아. 자 저기 공 뭐지 이제? 타이어 오네.
라인공 on. 라인공 한번 써볼게요.
아나컷.
라인 넣었어.
아이고, 근데 라인 뽕이라 가지고 안 죽는다. 뒤에 정크, 뒤에 바깥에 정크. 저거 딸피? 에? 정크 컷? 날 줘.
나이스. 나 질금에 13kill. 오케이, 좋아.
딜금?
예.
좋았어. 나 킬금.
질금이면 막 5만원 추가 막 그런 거 없나?
<clears throat>
<laughs>
잠시만. 시청자분이 소득세는 19세 용어가 아니라는데요? 아, 나 19살 때 소득세 몰랐는데?
아, 그래요?
그러고 보니까 19살이 소득세를 한다고?
아니, 난 투입해서 10% 떼가더라고.
트윕이 뭐야? 아, 트위치?
예.
1% 아니에요, 그거? 거기?
10% 아니? 1%인가?
1% 1%.
딜금이면 200개 추가.
아, 1%이? 나 10%인 줄 알았.
나는 30%대가.
아, 아재는 아프리카니까.
야, 잠시만, 딜금임 200개 추가라는데?
뭐라고? 야, 딜러들 뒤놓지 마!
아니야, 죄송합니다. 아니요.
<laughs> 애들 왼쪽.
아니, 왔어. 맞아.
나 이거 낙사당한다, 잘하면.
조심, 조심. 라인 딸피, 나이스. 방벽 2초, 1초.
줘봐, 줘봐.
방벽. 자리야, 고에너지, 자리야, 고에너지. 잡아.
자리야, 잡자. 담배 깨짐. 입막 해요.
에?
제 라인공, 자리야공 좀 많이 찼겠다.
저 방벽 있어요.
달랄 때 줘요. 달랄 때.
네, 네. 뭐, 궁 벌써 채웠어?
일단 한번 맞자. 한번 맞자. 한번 맞자. 한번 맞자.
오! 나 힐, 라인! 자리야, 힐. 나 자리야, 게이지 100, 나 게이지 100.
공 한번 쓴다.
3초. 자리야, 라인 딸피. 어, 나 살려줘.
라인 뒤로 도는 거 조심. 라인 왼쪽으로 도는 거 조심.
나부터 쓸까, 그냥?
라인 왼쪽으로 도는 거 조심. 왼쪽으로 라인 왼쪽 도는 거 조심. 라인 죽어요.
아, 이거. 아, 내가 궁 쓸걸.
이거 앞라인 케어가 안 됐어. 앞라인 케어가 안 됐어.
아, 내가 궁 쓸걸, 그냥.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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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가요. 우리 자탄에 다 있잖아요.
<laughs> 20개, 야, 20개로 바뀌었어. 킬 너무 잘해가지고. 가자. 20개로 바뀌었어. 저기 라인공 안 썼어요. 타이어 썼고.
아름.
자리야 가는 중.
다 걸렸어.
Go go go. 에이, 그냥 박자, 이거. 못 잡나, 이거? 홍어인데?
못 잡아.
예?
라인 잡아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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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초월이야, 초월. 상대 초월. 방 안에 저 야타, 야타, 야타. 저거. 저 뭐야, 저거.
두 명. 아, 한 명, 한 명.
자리야, 자리야, 안에 자리야. 메르시 왔다. 안에 자리야.
나이스. 아, 이거 내가 망치를 때리려고 했는데 정크랫 그것 때문에
솔저. 괜찮아, 괜찮아. 나 게이지 100, 게이지 100.
우리 인방 안 될 것 같아.
나 게이지 100.
정크랫 때문에 방벽이. 아, 그래 게이지 100이야. 그럼 한번 해보자.
아, 잠시만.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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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빠져, 빠져, 빠져. 거점 버려, 거점 버려. 빠져, 빠져, 빠져.
나 뺄 수가 없어.
아, 이쪽으로 오지. 그쪽 말고.
아, 나 거점으로 빼려. 아, 피가 없어가지고.
훨씬 나 궁극기 충전 중.
괜찮아요. 우리 자탄 얼마야? 자탄 곧 찰 것 같은데?
84, 84, 84, 84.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가자, 오른쪽.
게이지 100, 게이지 100.
오른쪽 다리 먹으러 갈게요.
가는 중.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왔어, 왔어, 왔어. 가자, 가자. 게이지 100. 다리 먹었어요, 일단.
정크랫 잡아봐.
정커커.
나이스.
돌진한데? 아이고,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안돼, 안돼, 이거. 살릴 수 있나?
막혔다.
반벽 깨져, 반벽 깨져.
라인 잡아, 라인 잡아, 라인 잡아. 아이고, 뒤 좀 코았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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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니, 할만해, 할만해. 두 명 잘랐잖아. 안되나? 빼봐요. 라인 공 조심해요.
타이어, 타이어, 깨야 돼. 타이어. 타이어 빠졌다, 뒤로. 95%? 나 밟습니다.
거점 들어가야 돼요. 거점 들어가야 돼요.
나 밟습니다.
거점 들어가야 돼요. 거점 들어가야 돼요.
아, 나 누웠다.
거점 들어가야 돼요.
누웠어, 나.
나 들어왔어. 거점 들어왔어.
라인 갔어.
라인 잡아요. 못 잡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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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거점이 자리야.
아, 라인 제압당했어.
자리야, 컷.
나이스. 이게 왜 제압당해? 뒤쪽에 있었는데.
오, 다행이다. 먹었다. 솔저 오른쪽.
아, 나 이거 정크, 쟤네 정크 솔저라서 우리 방벽이 너무 너무 압도적으로 깨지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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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야, 방벽 있어요. 게이지 100, 게이지 100. 라인 반. 어, 또 솔저 줬어, 우리. 뒤에, 뒤에 솔저.
메르시 짤!
라인, 라인, 라인 잡아라.
Soldier?
솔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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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저 잡아줘. 아, 거점, 왜, 아니.
Yata, soldier, soldier. Soldier, pew.
Nice, nice, nice! Nice, nice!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이스, 먹었다. 먹었어, 먹었어.
공격에 대비.
메르시 묶었어. 메르시 일부러. 나이스.
망치 돌진했는데?
Awesome. Nice one.
몇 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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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킬.
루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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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케이 됐다.
Thank you, gamers.
나 29 kill.
Nice. 나 30kill.
아, 근데 딜은
29.
Can I get a yeet?
은이다.
딜은.
어.
딜.
딜은.
아! 금이라고 구라쳐야지 그냥. 아! 그냥 거짓말해야지. 왜 이렇게 솔직해.
아, 예, 솔직히.
오, 잘하신다.
아, 내가 잠깐, 샘맹이, 내가 샘맹이, 나 딜 금이네?
오. 아, <laughs> 늦었어.
Wow!
이미 늦었어.
아, 오케이.
좋았어.